자, 사백팔십육 번 봅시다. 자, 사팔육. 이 옛날에 쌤 때, 어릴 때 사팔육이 뭔 줄 알아? 하나, 둘, 셋, 넷, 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사팔육. 사랑해. 유치합니까? 음, 우리 때는 이런 게 낭만이었어, 친구들아. 자, 헛소리 그만하고 문제 풀어봅시다. 자, 지금 정사면체 피큐의 닮은 비가 사 대 삼이다. 자, 알았어. 자, 보이는 그대로 보면 된다 했죠. 그리고 정사면체는, 정시리즈는 무조건 닮음이라고 얘기했다. 정다면체나 정다각형은 한 모서리의 길이가 십일 때 정사면체 Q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를 합을 구하시오. 자, 친구들, 이것도 하나 좀 얘기합시다. 이왕 하는 김에 지금 얘기해 버릴게. 자, 봐봐. 자, 요렇게 있다 치고 요렇게 있다 칩시다. 자, 우리가 평면 도형에서 있지. 자, 이거 개념 하나 좀 박아 먹자. 평면 도형에 있어서 우리가 닮은 비가 A 대 B라 칩시다. 근데 얘가 결국에 뭐가 된다? 어, 둘레의 비하고 동일하다. 이게 앞쪽에서 쌤이 좀 두 문제 걸쳐서 설명을 했고, 이번에 입체도형에서도 과연 그게 될까 봅시다. 입체도형에서는 우리가 뭐에 관점을 두냐면 둘레라는 말이 안 되잖아. 한 면에서나 둘레가 되지, 평면도형에서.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모서리의 뭐냐면 길이의 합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포커스를 맞춰볼 예정이거든. 자, 봅시다. A, B, C라고 얘를 A K, B K, C K라고 해봅시다. 어, C K, 알지? 캘빈 클라인. 알잖아. 속옷도 있고. 음, 헛소리. 자, 지금 대응변이 A와 에이케이죠. 그럼 A 대 에이케이니까 얘를 갖다가 A로, 맞죠? A분의 일로 어, 약분을 해버리면 뭐 됩니까? 일 대 K야. 지금 닮은 비는 떴거든. 닮은 비는 몇, 몇 대 몇? 일 대 K인데 과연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 있지? 얘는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습니까? 십 도 내 엄청 궁금하지? 자, 한번 해보자. 자, 이거는 할 줄 알지. 초딩 거니까 A가 네 개 있을 거야. 어, 이거 못하면 안 돼. A가 네 개, B가 네 개, C가 네 개 있겠죠. 서로 다른 해변이 어떻게, 음, 네 개씩 세 쌍이 있는 거잖아. 제발. 그럼 얘 둘레는 뭐 됩니까? 사 배 A 더하기 B 더하기 C 될 거고, 얘는 어떻게 되죠, 친구들? 에이케이가 네 개 있고 비케이가 네 개 있고 씨케이가 네 개 있지. 그러면 사 에이케이 더하기 사 비케이 더하기 사 케빈 클라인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거 사 케이로 묶을 수 있겠죠. 분배법칙 역으로 친다고 한번 생각해봐. 그럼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지금 결국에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 이거에 뭐 하냐면 B를 한번 볼 생각이거든. 그럼 이 B를 보면 사 배 A 더하기 B 더하기 C 대 사 케이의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니까 이거 똑같은 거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분의 일 해버리면 얘들 날라가겠죠. 그리고 양쪽에 사분의 일 곱하면 얘도 날라가겠지. 작살나지. 뭐 나와? 일 대 K 나와. 하, 죽인다. 자, 그럼 이제 해봅시다. 입체 도형에서 얘도 또 뭐 되는 거야? 이 닮은 비가 뭐 대 뭐? A 대 B라고 쳐보자는 얘기야, 친구들아. 이해 갔습니까? 자, 이 상황에서 얘는 뭐랑 같다? 결국에 동의어로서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비하고도 동일하다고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, 친구들. 이해 갔나요? 요 개념을 여기 한번 적용해 볼까요? 자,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? 사 대 삼인 상황이야. 이해 갔습니까? 이 새끼가 큰 새끼, 이 새끼가 작은 새끼의 정사면체야. 근데 얘는 결국에 뭐냐면 어, 닮은 비라고 적었지만 얘는 모든 뭐가 된다? 모서리의 길이의 합의 비도 되는 거야. 어이구, 이거 중요한 길이의 합의 비겠죠. 합의 비도 될 거야. 자, 그럼 이거 모든 모서리 몇 개입니까? 위에 세 개, 밑에 세 개, 여섯 개 되게 육십이죠. 큰 새끼가 육십이다. 그때 자, 작은 새끼는 얼마냐? 이래 구하면 될 거 아니야. 그럼 얘가 몇 배죠? 십오 배. 그럼 얘도 몇 배? 십오 배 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얼마 나옵니까? 사십오. 둘레니까 어, 모든 모서리 길이니까 센티미터. 얘가 답이 되겠지. 물론 얘 말고 이렇게도 구할 수 있어. 그냥 한 변을 구해버리는 거야. 이 비가 몇 대 몇이야? 사 대 삼인데 어, 큰 새끼에 해당하는 한 변이 십이야. 그럼 그거에 해당하는 이 작은 변은 얼마일까 궁금하잖아. 안 궁금합니까? 어, 안 궁금할 수도 있지 뭐. 어, 삼십은 사 엑스. 그럼 x는 이분의 십오 되거든. 근데 모든 모서리니까 이 새끼 여섯 개잖아. 그럼 이분의 십오에다가 어떻게 여섯 개 곱해버리면 되겠죠. 그럼 일 되고 삼 되니까 얼마? 똑같은 답 나오겠죠, 당연히. 이게 수학인데. 응. 자, 사십오, 어, 이 센티미터가 이상하다. 센티미터. 어, 똑같은 답이 나오겠죠.